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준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잘 심어보지 않는, 심어봤다가 실패한 참깨를 심고 있습니다. 참깨. 예, 참깨 비닐을, 깨 비닐을 갖다가 구해 갖고 참깨를 이제 심고 있습니다. 이거 이 얘기는 들었는데 원래 처음 해봅니다. 보니까 한 20cm 간격으로 구멍이 딱 뚫혀 있고, 구멍의 가운데가 이제 참깨가 이렇게 잔뜩 한 10알 정도씩 이렇게 묻어져 있고, 이게 이제 흙을 갖다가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위에 물이 비가 와갖고 씨앗이 젖으면서 발아가 되는 그런 형식인데, 이 참깨를 갖다가 제가 여기 거의 한 500평 정도 되는 밭인데, 뭐 여기서 차조기도 하고 뭐 그 사이에서 또 쇠비름도 꺼내고 이렇게 하는 밭이고, 지금은 이제 포포나무가 한 100주 정도 심어져 있습니다. 원래도 차조기는 하고 있고, 참깨니까 참깨를 제가 전에도 여기 이제 홍화씨 농사를 짓고 했는데, 그 참깨를 심어 놓으면은 수확하기가 너무 힘들고 그래서 뭐 안 한다 이래 됐는데, 수확하기 힘드는 게 그 갈무리를 할 줄 몰라 갖고 잡티가 너무 <laughs> 많이 들어가서 참깨가 상품이 안 됩니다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참깨는 이파리 다 떼내고 그렇게 말린다고, 이파리 부스러져 갖고 깨하고 섞여 갖고 그 분리할 방법이 없어 갖고 뭐 판매하지도 못하고 그냥 우리가 다 먹었습니다. 근데 이제 몇 년 전에 또 참깨를 심는다고 코팅한 참깨 알을 갖다가 씨를 두 봉지 샀는가 해갖고 심었는데, 그것도 또 제대로 또 발아도 안 되고 띄엄띄엄 나갖고, 작년에 아예 이제 안 했다가 올해는 또 이 놀려둘 수가 없고 해서 땅을 로타리 해갖고, 로타리고 나있기는 이제 참깨가 생각나갖고 원래 또 참깨 비늘을 해갖고 심고 있습니다. 아마 이거는 씨앗이 많이 붙어 갖고 비닐 자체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잡초도 아마 많이 안 올라올 것 같고, 원래는 이제 좀 성공을 해갖고 유기농 참깨를 갖다가 조금 판매를 해야 되겠는데 <laughs> 아직 농사 끝나지도 않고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제 시장 가서 참기름을 사 먹으면 아예 국산이라고 생각을, 아예 국산이 아니고 기름집에서는 다 이제 뭐 중국산, 인도산 이래 갖고 한 병에 뭐 9,000원 받고 7,000원 받고 이럽니다. 그것만 이제 사 먹고 있다가 또 내가 또 생산해 갖고 유기농으로 생산해 갖고 먹어보고자 하기도 하고, 또 생산량이 당연히 자가 소비용보다는 판매용으로 되었으니까 이 일종의 국산 참깨 예약, 국산 참깨를 예약을 받겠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이 영상 보시고 구독 알림 해 두시면은 수확을 하면은 다시 이제 유기농 참깨 판매한다고 영상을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 알림 설정을 <laughs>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